오늘 아침에 오랜만에 자전거를 한 시간 타고 왔어요. 이, 이 청바지가 사실은 삼십사 년 전에 사가지고 거의 못 입었어요. 신혼여행 가, 갔다 한번 입고 못 입다가 이번에 우리 아들이 아빠 그 신혼여행 때 찍은 그 사진 그 자리에 가서 찍읍시다.
음,
그때 그 옷으로 좀, 좀 하세요. 그래가지고 어, 제 아내는 바지가 작아서 버렸고 다행히 자켓이 삼십사 년 전 그 자켓을 보관하고 있어가지고 입고 찍은 게 제 카톡 그 프로필 사진이에요.
음, 음,
우리 아, 우리 아들 둘이 찍고 그 다음에 우리 아들들이 또 앞에서 찍은 건데, 어, 어제보다 십 도 기온 하강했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어, 따뜻한 물 자주 마시고 긴팔 입으시고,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땅에 묻고 설탕 효소를 뿌리기 전에 저희 어머니가 캐내버렸어요.
음.
그래서 머리카락을 비료로 쓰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작년 일월에 실습한 분이 지난달에 카톡 문자가 왔는데요. 센터장님 아들 결혼 예정돼 있다는 소식 들었는데 청첩장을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왔어요. <clears throat> 이분은 성균관대 경영학과를 졸업한 사십 대 초반 남자인데 대학원 지금 다니고 있어요. 경제적 여유가 있어가지고 아이 둘을 키우는 전업 남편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제가 오늘 두 달 만에 촬영을 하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하게 되면 그렇게 옛날에 한 실습생이 물어봐요. 어디 아프냐. <laughs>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찍어야 될 의무가 있어요. 오늘 추천 도서는 모든 삶은 작고 크다. 예, 이 책이, 어, 읽기 쉬-, 쉬운 책이에요. 어, 사진이 많이 들어있어요. 사진. 제주도 사진. 이분이 제주도에 사는 분인데 가수 루시드 폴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제주도에서 유기농 귤농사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분을 좀 한번 집을 보고 싶어서 검색을 해봤는데, 어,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이, 이효리처럼 괴로울까봐 그랬는지 이분이 스웨덴 공대 졸업하고 스위스 로잔 공대 대학원에서 화학 박사 논문이 좋아가지고 미국의 제약회사에서 거액의 연봉을 주겠다 오라 했는데 자기는 그냥 가수하고 유기농 농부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귤장사하고 있는데 그 이분이 그 유재석의 유퀴즈에 나와가지고 어, 홈쇼핑에서 귤 팔고 있는데 어떤 분이 음반은 말고 <laughs> 귤만 팔으라고 했다.
그 여덟 번째 음반 제목이 모든 삶은 작고 크다예요. 그래서 여기 맨 뒤에 이렇게 음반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제 자기가 나무로 집 짓는 그 사진이 초기, 중기, 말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보기에도 제주도의 태풍을 견딜까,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분이 그래서 한 거예요. 어, 나무로 집을 지으면서 나무가 참 약하다는 걸 느끼면서 억센 것이 강한 것이 아니듯 어, 부드러운 것이 약한 것도 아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이 동백꽃을 조-, 좋아하는, 사실 저도 동백꽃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동백꽃으로 수필을 쓴 적이 있어요. 옛날에, 어, 그 우리 어떤 분이 동백꽃 아주 좋은 화분을 선물했는데, 음, 그래서 그게 동백꽃 봉오리가, 어, 아주 이뻤어요. 이분은 동백기름에다 빵 찍어 먹는 게 굉장히 이분의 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동백기름 사서 빵 찍어 먹어보려고 해요. 어, 또 그런 글이, 그런 글이 있어요. 이 책에. 이 세상에 단 하나의 길만 있을 수 없듯 모두가 같은 길을 걷는 것처럼 보여도 실은 모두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그러니 하나의 노래도 모두에게 다른 노래로 남게 된다는 것을. 이제 제가 기억하는 이분의 노래 유명한 가사는 가을은 저물고 겨울은 찾아들지만 나는 봄볕을 잊지 않으니 라고 하는 가사가 유명한데, 어, 이제 이분이 그, 이분이 쓴 이, 일, <clears throat> 인터넷 일기를 보니까 춥다는 그런 표현이 많더라고요. 춥다. 바람이 너무 세게 분다. 어, 이게 너무 인생도 너무 추워지게 되면, 어, 춥고 배고프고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작년에 뭐 어린이날 어디 여행 갔다, 현충일날 어디 여행 갔다, 광복절날 어디 여행 갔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저 사람 맨날 놀러만 다니는 사람으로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저 그렇지 않거든요. 제가, 어, 제가 지금 경력이 이십 년이 넘잖아요. 어, 그래서 휴가를 많이 갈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이제 사람이 육십 세가 되면 휴가를 가야 돼, 사실. 왜? 몸이 약하거든요. 몸이 약해지기 때문에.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게 되면 그 내규를 만들거든요. 우리는 내규를 나름 그렇게 만들었어요. 휴가는 경력 일 년 쌓일 때마다 하루씩 늘어난다. 그렇게 돼 있어서 우리 직원들도 근무를 오래 하면 휴가를 일 년에 삼십 일 갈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우리 내규에 써 있어요. 금년에 못 쓴 휴가는 내년에 이월에 쓴다.
이, 삼 년 못 쓴 것은 사 년 차에 또 쓸 수, 다 몰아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어, 다 잘 모으면 두 달도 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우리 내규예요. <laughs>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대법원에서 재판을 많이 하는데 재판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정관이에요. 내부 규정에 따랐냐? 그러면 돼요. 내부 규정에 안 따랐냐? 그게 중요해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제가 과거에 그 이제 연해주 어, 블라디보스톡 선교지 탐방한 적이 있었는데 참 가, 가슴이 아팠어요. 그 안중근 의사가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더라고. 거기 참 러시아가 참 많은 악행을 행했고 일본이 참 많은 악행을 행했고 참 고생했고 어, 위대했다. 고난과 죽음을 각오를 다 하고 살았더라고요. 그 당시 우리 어른들이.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책 제목에 모든 삶은 작고 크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 작아지는 느낌 참 많이 받아요. 저도 처음 여기 와가지고 이거 샀을 때 빚이 얼마나 많은지 인생이 그냥 빚더미야, 빚더미. 매일매일 그냥 이자, 이자 갚는 게 인생. 지금도 마찬가지야. <laughs> 그래서 제가 저희 어머니가 그러더라고. 어, 빚진 사람은 빚 갚는 낙으로 인생 산다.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저 같은 경우 지금 팔십육 세까지 갚아야 돼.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낙으로 살려고 보니까 여유가 없는 거야. 무슨 여행은 부자들이나 하는 거지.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나는 팔십육 세까지 꼼짝 말아야. <laughs> 그래서 안 되겠다. 그건 그거고, 어, 좀 여유를 가져야 되겠다 해서 이제 국경일에는 꼭 여행을 가요. 국경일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국경일에 꼭 여행을 가십시오. 그렇게 시작된 지가 벌써 이 년밖에 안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어, 이 독립군들을 생각하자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면에서 이 사회복지사가 그 의식이 없으면 참 피곤해요. 힘들어요. 어제도 제가 잠깐 얘기했는데 시장이 어, 아동센터 복지사는 은퇴할 때까지 최저시급만 줘야 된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그래서, 어, 구조적으로 그리고 문 닫게 유도해라. 폐업하도록. 그러니까 압력을 주는 거야. 압력을 줘서 폐업을 시켜야 된다는 거야. 하는 일 하나도 없이 예산 낭비하니까. 이런 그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힘든 거죠. 그래서 나, 그래서 독립군 의식을 가져야, 어, 나름 평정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아도 위대하다. 제가 우리 김도형이를 사실은 일 년 내내 나 혼자 피, 픽업했어요. 처음에는 제가 몸이 약했거든. 자동차로 픽업을 했었고, 다음에 이제 걸어서 픽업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걔하고 한 달에 한 시간도 마주치지 않아요. 요즘에는 거의 그냥 선생님들이 다 하지만 걔는 저, 저한테 굉장히 친근감이 있는 거예요. 저는 맨날 사무실에서 일만 하지만 그 과정이 있어서 아주 작은 거죠. 어떻게 보면 참 위대한 거다. 제가 굉장히 병약했는데 어, 건강해진 거예요. 방귀 끼다가 똥 싸고 막 그랬거든요. 어, 굉장히 건강해졌어요. 여러분이 취업을 하든 창업을 하든 혹은 아무것도 안 하든 어, 여러분이 작더라도 크다, 어, 위대하다. 또 여러분 자녀가 혹시 뭐 아이큐가 나쁘다라든가 어떠한 분야에 이렇게 재능이 너무 떨어진다라든가 할지라도 어, 결코 실망하지 마시고, 어, 옛날에 그런 적도 있어요. 어, 어떤 아버지가 어, 그런 의식이 있었는데 한때는 자기는 똑똑하고 자녀들은 떨어지고 그랬, 있었는데 아이엠에프 때 자살을 하려고 하다가 자살을 안 한 거야. 왜? 자녀가 덜 떨어졌으니까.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분이 고마워했어요. 자녀들한테. 죽으려고 했는데 너 덕분에 나 안 죽고 살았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녀 중에 뭐 똑똑한 사람이 뭐 때로는 이렇게 뭐 유망하기도 한데 좀 부족한 가족 중에 좀 취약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또 더, 어, 나를 더 격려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가족이라든가 주변 사람들, 아, 너무 좀 작다, 좀 커라, 이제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음, 작지만 위대하다. 그런 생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크다, 아, 귀한 존재다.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지극히 작은 자가 굉장히 귀한 존재다, 위대한 존재다, 천하보다 더 귀하다, 그런 말씀 하셨는데 그런 생각을 우리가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게 또 뭐 이렇게 아이들을 대할 때도 얘는 뭐 아이큐도 부족하고 뭐 재능도 부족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이 이제 보일 수 있는데 그러므로 위대하다. 어, 그런 말이 있어요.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 잘생긴 나무는 다 재목으로 쓰이고 못생긴 나무가 홍수를 막는 거죠. 홍수를. 사실 뭐 우리나라 역사를 보더라도 민초들이 의병들이, 의병들이 나라를 지켰잖아요. 그래서 작은 자가 의병이 되지요. 그렇죠? 의병, 의병, 독립군 의식, 의병 의식. 이것이 어, 우리 뭐 여러 분야에서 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